1967년 이탈리아 리미니 앞바다, 한 남자가 꿈을 꾸었다. 스틸 기둥 위에 세워진 플랫폼이 바다 위로 솟아올랐다. 그곳은 곧 국가가 되었다. 엔지니어 지오르지오 로사는 이 플랫폼을 400제곱미터 규모로 설계했다. 1968년 5월 1일 그는 스스로 대통령이 되었고 플랫폼은 공화국으로 선언되었다. 공화국의 이름은 인술로 데라 로조이. 공용어는 에스페란토, 화폐명은 Mill. 그러나 어느 나라로부터도 공식 인정을 받지 못했다. 이탈리아 정부는 이를 과세 회피와 주권 위반으로 간주했다. 1968년 6월 26일 해군이 플랫폼을 포위했다. 그리고 곧 폭발이 시작됐다. 1969년 2월 플랫폼은 바닷속으로 가라앉았다. 하지만 그 꿈은 기억된다. 자유를 향한 도전. 단지 3월의 이야기였지만.
Oops-tory, Oops-tory, 신기한 세상 속 이야기. Oops-tory, Oops-tory, 궁금증은 끝이 없지.